제 강의 듣는다고 다 다이어트 성공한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. 적어도 실패했을 때 왜 실패한지는 정확하게 아실 수 있습니다. 그게 어디예요? 그거 얘기해주는 사람도 별로 없다고. 다 사탕발림이나 위로나 하지. 감수성 위주로 접근하고 위로하고 응원하면 컴플레인 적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럼 뭐하나? 어차피 다이어트는 망하는데. 제 이야기의 끝은 다이어트에 이거 좋으니까 이거 사세요 이게 안 돼요. 그러니까 저같이 이야기하는 의사를 TV나 케이블에서 못 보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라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. 다이어트 진료할 때 어머, 모임이 있으셔서 드셨어요? 아이고, 어쩔 수가 없네. 다음번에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 이러면 다이어트 진료가 빨리 끝난다는 거 저도 안다니까요. 근데 그건 옳은 건 아니잖아.